Back out on the streets. Damn, no man has it as good as me. You and yellow dresses, green eyes, olive complexion. With you, I don't need sleep to dream. And speaking of dreams, it's true, it doesn't get better than you. And I can't overstate it, I think it's underrated, the feelings I have for you. And if you like to dance in these streets, this night might sweep you off your feet. Ooh, la, la, home is round the corner, we can walk just fine. We don't need a cab, but if you wanna drive, we can last all night, we can ride outside the lines, or we can. Ooh, la, la, then comes the morning, you can stay in bed. I can make you breakfast on the weekends, and every day that follows suits, I'll be falling, falling, falling over you. I'll be falling over you. My own Mona Lisa, a masterpiece in every single way. Although I don't know what you're thinking, there ain't no other reason for me to paint my love today. And if we're speaking of today, I'll grab the keys, you just say when. We'll go when night falls up again.
좀 멘붕이었어, 이걸 하다가.
<laughs> 왜 멘붕 왔어? 왜 뭐가 뜻대로 안 됐어? 어떤 바나나 굽는 게?
바나나 굽는 게. 이거 제이미 올리버가 하라는 대로 한 건데 맛이 없을 것 같은 느낌? 일단 요거트는 괜찮아. 나쁘진 않네. <laughs> 배 터지겠다. 이거 다 먹었어, 다 먹긴. 어쨌든 clear. 짠, 여러분. 저희 집에 올리브영 박스랑 쿠팡 로켓 배송 박스가 왔습니다. <laughs> 사실 이건 한국에서 온 택배인데요. 지금 한번 박스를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박스가 한국에서 두 개나 왔는데 제가 이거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laughs> 여러분, 꼬북칩이랑 옥수수깡이 왔습니다. <laughs> 제가 어머님한테 이 과자랑 이 과자 먹고 싶다 그랬거든요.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어요. 꼬북칩 6봉지? 이거는 제 동생이 하도 맛있다고 막 자랑을 하길래 너무 궁금해가지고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3봉지나 넣어주셨네요. 이건 뭐야? 뭐야 이거? 헉! 젓갈이 들어있었어. 애기 젓갈이 들어있었어. 근데 이거 이렇게 실온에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다 상한 거 아니야?
그니까. 헉! 어떡해. 헉! 이거 다 상한 거 같은데?
오, 막 샌다.
아니 난 냉장 보관하는 게 들어있을 줄 몰랐네. 아이고 아이고.
오, 조심 조심.
오! 망했다. 저희 어머님이 이런 거 양념 꼬막장막 이런 거 명란젓, 낙지젓, 어리굴젓, 고등젓 막 이런 거 새우젓갈 다 보내주셨는데 요즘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상한 것 같아요. 일단 이거를 제가 정리를 하고 어머님께 슬픈 소식을 전해드려야겠네요. 아깝다. 너무 먹고 싶다.
어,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일단 마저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무슨 호두 정과를 보내주셨네? 저희가 부탁드린 거 말고도 어머님 아버님이 뭘 많이 넣어주신 것 같아요. 오독오독 호두 정과. 일단 그리고 저희가 한국 가면 항상 많이 사오는 게 이겁니다. 이 여드름 패치. 이런 거는 외국에서 팔질 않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만 파는 것 같아요. 여드름 짜고 나면 붙이기 딱 좋기 때문에 <laughs> 이거를 시켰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여드름에 쓸, 제가 요새 여드름이 엄청 나고 있어가지고 여드름 약을 샀습니다. 그리고 이 선크림, 이 닥터지 선크림. 전 선크림을 이거를 쓰기 때문에 또 3개가 왔습니다. 이 선크림은 제가 쓰고요. 이 선로션은 저희 남편이 쓰고 있습니다. 이거랑 비타 라이트빔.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laughs> 샀습니다. 이건 또 뭐지? 이거는 이루리라 쌍화. 쌍화차인가 봐요. 쌍화차. 아까 이 얘네랑 같은 라인인 것 같은데? 맛있겠는데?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번에 <laughs> 저희가 감자옹심이 만들면서 이 면보가 없어가지고 짜지를 못해가지고 어머님이 사이즈별로 이거를 보내주셨습니다. 앞으로 감자옹심이 <laughs> 만들 때 문제없이 이걸로 쭉쭉 짜가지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김도둑 누룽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이 3kg짜리 누룽지야 또 시켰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든든하다. 요즘 누룽지가 없어가지고 계속 누룽지를 못 먹었거든요. 와!
아, 됐고. 아, 맞아. 이거는 저희 남편이 아주 옛날부터 썼던 폼 클렌징인데 레스트리라는 데인데 원래 이름이 인스킨이었는데 여드름에 좋은 화장품 브랜드인데 진짜 옛날부터 썼거든요. 한 10년 넘게 쓴 것 같아요, 여기 거를. 저도 요새 여드름이 많이 나가지고 남편 거를 같이 쓰고 있어서 제 거랑 남편 거랑 두 개씩 이렇게 4개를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이거는 화장솜입니다, 여러분. 화장솜 엄청 큰 거 하나, 둘, 셋, 넷, 4개. 아까 그 화장품 거기에서 온 스킨도 2개. 그리고 꼬북칩이 더 들어있네요. 꼬북칩이 4개나 더 들어있어요. <laughs> 아니야, 더 있어. 2개가 더 있네. 아니, 꼬북칩을 엄청 많이 보내주셨네? <laughs> 몇 개야 도대체? 하나, 둘, 셋. 10개나 보내주셨네요. 꼬북칩 10개. 그 다음에 저희가 저번에 너무 잘 먹었던 간편국, 미소된장국, 황태미역국 2개씩 제가 쿠팡에서 시켰습니다. 그리고 황태채. 진짜 옛날에 황태채 산 거를 엄청 오랫동안 잘 먹다가 이제 다 먹어가지고 쿠팡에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이것도 한 1년은 먹을 것 같은 <laughs> 다른 미역. 사실 미역은 여기서 파는데 웬만하면 한국에서 질 좋은 거 사오면 좋잖아요. 그래서 미역도 저 황태채 사면서 한번 같이 주문을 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만능 육수. 아, 이거 은근히 되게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멸치 육수 3개랑 사골 육수 하나를 샀습니다. 뭐야 이거? 어간장을 주셨네? 어간장이 뭐지? 멸치 젓갈 같은 건가? 어간장이 왔습니다, 여러분. 어간장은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건데. 짠! 그리고 버터 아몬드. 저희가 너무 한국에서 오랫동안 떠나 있어가지고 이게 유명한 거를 잘 모르고 있었거든요. 이번에 저희 한국 가가지고 이거를 처음 먹어봤는데 이게 되게 맛있고 좋아가지고 먹고 싶어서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3봉지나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무 숟가락 젓가락 세트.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되게 금방 닳더라고요. 저희가 식기세척기로 돌려서 그런가? 그래서 되게 벌써 다 벗겨졌어요, 저번에 샀던 게. 그래서 하나 더 시켜봤고, 쿠팡에서 이거를 샀는데 어머님이 저희 보내주려고 진도 곱창 김을 2개를 사셨더라고요. 이거를 모르고 저희가 주문도 해서 갑자기 또 곱창김이 3개나 생겼습니다. <laughs> 아이고, 하나 더 있네. 김 4봉지가 왔습니다, 여러분. 한 6개월 동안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떡볶이 소스. <laughs> 여기 H마트에서 팔길래 제가 한번 사서 먹어봤는데 너무 간편한데 맛있어가지고 쿠팡에서 주문하는 김에 이것도 제가 주문을 해봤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다 비었어요. 다 뜯어봤는데 뭐 먹을 만한 거 없나? 옥수수깡 한번 먹어볼까요? 저 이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짠! 이렇게 많은 택배가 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많이 왔죠? <laughs> 그래서 지금 이게 먹어보고 싶어요. 오독오독 호두정과 이거랑 옥수수깡 이게 먹어보고 싶기 때문에 간식으로 먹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거를 뜯고 냄새 엄청 좋아요. 짠! 너무 달지 않고 머리가 팽팽 돌아갈 것 같은 느낌? <laughs> 남편을 먹여야겠는데? 그리고 대망의 이 옥수수깡. 여러분 바람 소리 들리세요? 이거 바람 소리예요. 오늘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어제 밤부터 이렇게 창문에서 바람 소리가 엄청 많이 나고 있어요. 어쨌든 이거 보여드릴까요? 제 동생이. 이거 보세요. 제 동생이 이거 보내줬어요. 이거 자기 이거 먹는데 엄청 맛있다고 동생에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도 이거 먹는다 이정. 신기한 냄새가 나네. 정말 이렇게 생겼네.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 옥수수 맛인가? 아닌 것 같은데? 옥수수 맛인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으면서도 뭔가 짭짤하면서 좀 그렇게까지 저한테 카톡으로 사진을 보낼 만큼 그렇게 자랑할 정도로 맛있는 맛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갑자기 한국에서 온 택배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이제 아침에 다시 누룽지를 먹는 삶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게 지금 제일 기쁘고 <laughs> 빨리 저 정리해서 수납장 안에 잘 쌓아서 넣어봐야겠습니다. 간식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차곡차곡 테트리스처럼 잘 해야지 다 들어갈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지금 헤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이상하네요.
오늘 새벽에 바람도 엄청나게 불던데 좀 이상해.
그러니까 오늘 날씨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여러분 여기가 음식 보관함? 팬트리 같은 그런 공간인데 오늘 한국에서 배송 온 것까지 정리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can take our time with wasting our time together, keeping forever in mind, and find sweet memories are easy to hold with our hands combined. Lovely lady, hold me in your arms. Forever and all the while we can share a name. Yes, you are music to me. You are a symphony, and you're not just somebody to me.
그래서 냄새가 엄청 쌍화차 냄새가 나요. 저 쌍화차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오, 완전 쌍화차 맛. 준, 이거 쌍화차 맛이야.
쌍화탕 맛이야?
응. 아, 쌍화탕.
호호.
<laughs> 완전 쌍화차 맛이야.
갑자기 한의원 같은데 온 거 같은 느낌?
응. 아, 근데 맛있다. 나 이거 진짜 원래 쌍화차 나 되게 좋아하는데.
되게
약국 가면은 막 하나씩 공짜로 줄 때 있잖아.
음,
그때 되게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따서 막 먹어.
음,
<laughs> 감기 기운 있을 때 딱.
맛있네. 대추 같은 게 들어있는 건가? 대추 맛이 나, 이 가루.
막. 숙지황, 황기, 당귀, 천궁, 계피, 감초, 대추, 건강이라는 게 들어있어. <laughs>
<laughs> 건강은 뭐야?
국내산 건강이 들어있습니다.
이름 한번 잘 지었네.
엄청 건강할 것 같은데? 진짜 신기한 게 날씨가 시야가 되게 깨끗한 날은 저 건물들이 되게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
어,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나는 신기한 게 해가 지는 위치가 한겨울에는 저 큰 건물들 멀리 있는 저 큰 빌딩들 거기였는데 이게 점점 저로 옮겨와.
네. 응. 그리고 저번에 저기로 들어가는 거 우리 찍은 적 있잖아. 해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응. 그러네.
딱 저 건물이랑 건물 사이에 뒀어.
우리한테 약간 딱 정면으로 해가 내려오네.
Ooh la la, home is round the corner, we can walk just fine. We don't need a cab, but if you wanna drive, we can last all night, we can ride outside the lines, or we can. Ooh la la, then comes the morning, you can stay in bed. I can make you breakfast on the weekends.